드디어 공개된 이십오 년 KGM 비장의 무기 신형 픽업트럭 무쏘 EV. 실물을 봤을 땐 개인적으로는 컨셉 car 그대로 잘 구현해서 디자인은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무쏘 이브이가 발표된 이후 많은 분들이 한 목소리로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요. 바로
여기에 왜 무쏘라는 이름을 붙이지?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오히려 토레스 라인업에 가까운 이 모델, 왜 갑자기 무쏘를 꺼내들었을까요? 이 역시 숨겨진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케이지엠의 명운이 달린 무쏘 EV, 도대체 왜 토레스 이브이티 픽업트럭에서 개명까지 하게 된 것인지, 현재 케이지엠의 상황은 어떠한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작년 액티언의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큰 타격을 입은 KGM.
디자인은 좋지만 사고 렌즈는 좀 아니지 않나? 그리고 토레스에서 껍데기만 바꾼 거잖아.
라는 혹평이 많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신형 무쏘 이브이의 powertrain은 어떨까요? 우선 이번 무쏘 이브이는 전기 픽업트럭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전기 픽업트럭 출시는 최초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EV 버전 픽업트럭이 없는 상황이죠. 추후 출시될 모델로 기아의 타스만이 있지만 올해 중으로 가솔린이 먼저 국내에 출시되고 글로벌에는 디젤 모델이 수출될 예정이죠. 전기차 버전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에 무쏘 이브이는 국내 최초 전기 픽업트럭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상황입니다.
뭔가 액티언과는 상황이 많이 다르네?
이렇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딱히 비교할 만한 모델이 없는 유일한 포지션에 있습니다. 이런 점이 기회이자 리스크일 수 있죠. 먼저 케이지엠의 현 상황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액티언 실패해서 별로 상황이 안 좋지 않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사실 반전이 있습니다. 현재 낮은 환율로 인해 케이지엠은 내수보다 수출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오히려 매출이 탄탄해지고 있는 중인데요. 내수는 이십육 퍼센트나 감소한 반면 수출은 십만 대 이상 돌파하며 십 년 만에 최대 기록을 세웠죠. 유럽에 지사를 세우고 베트남에 조립 공장을 세우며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글로벌 트렌드 역시 도와주는 상황인데요. 케이지엠이 강점을 지닌 바로 그 시장, 픽업트럭의 성장성이 전 세계적으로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픽업트럭 시장은 이천백억 달러 규모이며 연 평균 성장률은 오 점 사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백만 대 이상의 픽업트럭이 판매된 셈이죠. 그렇기에 이번 무쏘 이브이는 국내보다는 해외 시장에서 더 잘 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내수 시장은 불투명합니다.
국내 픽업트럭 판매량은 가파르게 감소하며 삼 년 만에 반토막이 난 상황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 브랜드들도 국내 시장에 다양한 모델을 쏟아낼 예정입니다. 심지어 무쏘 이브이에 블레이드 엘에프피 배터리를 제공한 비야디가 공격적으로 한국 진출을 서두르고 있죠. 이렇게 내수 시장에서는 고전을 면치 못하고 해외 시장에서는 새로운 기회들이 점점 늘어나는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그렇기에 결국 케이지엠은 글로벌에 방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상품성을 확보하는 게 첫 번째인데요. 먼저 기대를 충족하는 powertrain과 가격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무쏘 이브이는 이백칠 마력의 최대 출력을 지니며 팔십 점 육 킬로와트시 용량의 업그레이드된 비야디 블레이드 배터리를 사용할 예정이기에 액티언만큼의 큰 실망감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게다가 가격 역시 보조금 포함 삼천만 원 중반대로 추정되기에 어느 정도 경쟁력을 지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네이밍이죠.
도대체 왜 무쏘라는 명칭을 쓴 거야?
라는 비판이 많은 상황입니다. 저희 채널에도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셨는데요.
액티언도 무쏘 이브이도 다 토레스 파생형 모델인데 왜 이름들은 죄다 재탕을 하는 거야?
토레스 돌려막기 크크.
토레스, 중레스, 데레스.
이런 글들이 달리는 건 역시 무쏘에 대한 추억과 로얄티가 높기 때문이죠. 무쏘는 현대 자동차의 갤로퍼가 주름잡던 시장에 혜성처럼 등장했던 쌍용의 핵심 모델이었기에 많은 분들에게 강렬한 추억을 심어준 에스유브이이자 픽업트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초 종적을 감췄던 무쏘가 갑자기 KGM 무쏘 이브이라는 이름을 달고 등장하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픽업트럭을 주력으로 수출하고 있는 케이지엠은 이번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렉스턴 스포츠가 무쏘라는 이름으로 몇 년 전부터 잘 팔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픽업트럭 모델의 이름을 무쏘 이브이로 지은 것이죠. 무쏘 이브이가 공식적으로 출시된 이후부터는 국내와 글로벌에서 네이밍이 재정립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내에서는 그대로 무쏘 이브이로 가고 글로벌에서 렉스턴 스포츠는 무쏘의 중형 라인업으로, 이번에 출시된 이브이는 준중형 라인업으로 네이밍 되지 않을까 하네요. 예를 들면 렉스턴 스포츠는 무쏘 세븐, 무쏘 이브이는 무쏘 파이브 이브이 등으로 가지 않을까 합니다. 사실 무쏘 이브이의 처음 명칭은 무쏘 이브이 파이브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추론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쏘 이브이는 십칠 인치를 장착하였으며 powertrain으로 이륜 싱글 모터가 탑재된 걸로 예상됩니다. 추후 사륜 듀얼 모터 모델도 인증될 예정입니다.
사이즈는 중형으로 등록되어 있지만 실제 토레스를 기반으로 만들었기에 당연히 렉스턴만큼 크지는 않았고요. 준중형 사이즈의 크기로 나올 것 같습니다. 공식 출시 일정은 삼월 정도가 예상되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반전의 서막을 쓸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드디어 완전 공개된 신형 무쏘 이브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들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